배우 송지효 씨가 자신의 속옷, 잠옷 브랜드 사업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털어놔 화제입니다. 지난 21일 유튜브 채널 뜬뜬에 공개된 홍보 이슈는 핑계고 편에 송지효 씨가 런닝맨 멤버들과 함께 출연했는데요. 이날 송지효 씨는 직접 만든 잠옷 상의를 입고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유재석 씨가 사업 근황을 묻자 송지효 씨는 많이 좋아졌다. 두 번째 상품이 나와서 열심히 또 라며 잠시 말을 잇지 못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하 씨는 제 단어가 생각 안 난 거다라며 재치있게 받아쳤죠. 이후 지석진 씨가 자신의 채널에서 송지효 씨가 잠옷을 만들어주는 콘텐츠가 큰 인기를 얻었다며 상품 출시를 제안했는데요. 이에 송지효 씨는 안된다, 너무 힘들다라며 오빠 거 하나 만드는데도 죽는 줄 알았다고 단호하게 거절해 현장을 폭소케 했습니다. 송지효 씨의 뜻밖의 고백에 지석진 씨는 물건 파는데 힘들면 어떡하냐, 그럼 안 되지, 너 CEO인데라며 당황한 모습을 보여 또 한 번 웃음을 안겼습니다. 12년 티키타카의 대가인 지석진 씨마저 당황하게 만든 송지효 씨의 솔직함이 돋보이는 순간이었네요.